다음은 신장, kidney입니다. 신장경락의 즐거움과 쾌락은 심장과는 조금 다릅니다. 예. 심장경락의 즐거움과 쾌락이라는 것은 그냥 일상적인 즐거움이에요. 그리고 또는 이제 예술품 같은 거 있죠. 멋진 어떤 예술품을 본다든가 영화를 본다든가 그럴 때 느끼는 즐거움이라든가 쾌락, 뭐 공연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신장은 다릅니다. 신장은 어떤 것이냐? 이것은 한마디로 이성관계, 그러니까 인간의 원초적인 육체적, 그 다음에 성적인, 그러니까 섹스죠, 섹스. 성적인 그런 걸 통해서 오는 쾌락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식 기능을 좌지우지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불임이라든가 불감증이 있다든가 이럴 때는 심각하게 이 에너지가 바닥이 난 거죠. 예. 그리고 인간이 사고를 가지고 있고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할 줄 알기 때문에 인간이다 그러지만은 인간 자체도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동물의 원초적인 욕망과 같은 거죠. 그것이 바로 즐거움과 쾌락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성호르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장 뭐라 그럴까요? 어떤 것하고도 연관이 크냐면은 바로 스트레스하고 연관이 굉장히 커요. 예, 스트레스. 스트레스인데 어떤 스트레스냐면은 당장 내가 위급한 상황에 처했다. 예, 강도가 칼을 들고 딱 들어왔다. 그 순간에 어떻게 해야 돼요? 대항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도망갈 것인가. 그 순간에 막 아드레날린이 폭발하죠. 예, 그것이나 정말 자기 마음에 들고 막 그냥 끌리는 이성한테 느끼는 육체적인 욕망, 섹스에 대한 욕망, 이런 것들이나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그런 쪽에서 이제 감흥이 떨어진다. 그럴 때는 이 에너지가 떨어지고 있는 거죠.
원초적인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력이라는 것, 그러니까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기본적인 에너지의 뜨거운 열기는, 군화는 심장이지만은, 심장을 통해서 나오지만은, 인간, 동물적인 어떤 원초적인 에너지, 그 뜨거운 용광로 같이 확 달아오르는 에너지는 족소음 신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이 에너지가 떨어지면요, 말라 비틀어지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 김홍경 선생은 이렇게 얘기하죠. 초가 있다. 촛불이 이렇게 타오르다가 쭉 타오르면 이게 촛농이 녹아내리잖아요. 마지막에서 불꽃이 확 올라왔다 팍 꺼지잖아요. 예, 그걸로 육체적인 기능은 끝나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족소음 군화가 그러면은 너무 과다하다, 과다하게 온다. 그럴 때는 뭐가 돼요? 섹스 중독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관음증이 지나치게 강해지는 겁니다. 예. 반대로 또 이것이 너무 약하면 아예 동하지 않죠. 예. 아무리 이쁜 <laughs> 여자가 있도, 아무리 멋진 남자가 있어도 같이 잠자리 하기 싫다. 예. 이런 경우가 바로 이런 에너지를 조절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삶의 활력을 줘서 몸 전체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사람의 감정도 up 시키는 것은 수소음 군화가 하는 거고요. 수소음 군화가 이 동물적인 어떤 잠자고 있는 그 욕정이라든가 이 신체의 어떤 호르몬 계통에 자극을 강하게 줘서 사람의 활력을 끌어올리는 것은 바로 족소음군화 신수경이 하는 일입니다. 예. 이것이 사람 목숨하고 뭔 상관이 있나요? 수소음군화는 알겠어요. 잘못하다 심장마비가 온다든가 그렇게 되면 큰일 나겠죠. 몸 전체가 또 혈액순환이 안 되면은 냉병에 빠지니까 암도 잘 걸리겠죠. 수소음군화는 그렇습니다. 족소음군화는요, 예, 가랑비에 옷 젖듯이 서서히 서서히 사람을 어떻게 만든다? 늙게 만들고 또 무덤으로 서서히 가는 길로 안내를 하는 겁니다.